건설 현장에 가셔서 뭐 철근 업무를 육십 대 초반까지 뭐 이십 년 넘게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일만 하시다가 나중에 육십이 넘어서 퇴직을 하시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이 퇴직하고 나서 한 오 년쯤 지나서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직업병 산재로 인정을 받았을까요? 첫 번째 조건은 근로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인 경우에 노동관계 법령 대부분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적용을 못 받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유족급여를 청구할 수는 없게 된다. 네, 안녕하세요. 산재놈놈의 임준철 노무사입니다. 피디님, 혹시 은퇴한 지 십 년, 이십 년 된 근로자분들이 계십니다. 직업병으로 산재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까요? 뭐 다 될까요? 근데?
아니요, 경우에 따라서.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 고령자 분들에서도 어떤 요건으로는 산재가 인정되고 직업병인 중에서도 어떤 요건은 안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게 단순히 근데 나이 들어서 생기는 질병도 있고요. 근데 업무적인 요인으로 발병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퇴행성 병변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퇴행성 병변이 과연 산재로 인정이 될지 안 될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뭐 연기를 해볼까 하는데, 뭐 삼십 년 넘게 이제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이제 은퇴를 하셨던 어르신께서 어깨가 많이 아프신 거죠. 그러면 병원에 가시겠죠. 그러면서 회전근개가 파열됐다. 예를 들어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어깨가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말하죠. 어, 근데 건설 현장에서 오래 일하셨고 어깨가 안 좋으시면 당연히 질병으로 산재를 신청을 해보셔야 된다 하면은 이제 어르신이 이런 말을 하죠. 아휴, 나이가 몇인데 나이 탓이지 무슨 산재야. 의사분도 퇴행성이라고 하던데 무슨 산재야. 사기치지 말어. 이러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실제로 의사분들도 퇴행성이라고 하면은 이게 왜 산재냐, 지금도 많이 그러십니다. 예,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퇴행성 질병이라고 해도, 그리고 퇴직한 지 오래됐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산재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퇴직한 지 시간이 오래 지났어요. 이런 직업병이 산재로 인정이 될지 안 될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똑같이 어깨가 안 좋은데 퇴직하자마자 진단을 받으신 분이랑 퇴직한 지 십 년 뒤에 진단을 받으신 분은 업무상 요인이 퇴직한 지 오래되신 분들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 년 동안 업무 외에 개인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도 있고요. 노화로 인해서 퇴행성 질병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질병마다 좀 승인율 차이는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질병으로 인해서 퇴직하고 나서 빠르게 진단받고 신청하는 게 산재에 있어서 승인율이 훨씬 높습니다. 대신 이게 또 질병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 뭐 직업성 암이라고 보면은 잠복기라는 게 있습니다. 뭐 폐암 같은 경우에 잠복기가 최소 십 년인데 내가 여태까지 일한 게 뭐 예를 들어 십 년밖에 안 돼요. 이런 분이 폐암을 딱 진단받으면 직업성 폐암이다라고 주장이 좀 어려울 수 있죠. 오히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직한 지 십 년, 이십 년이 지난 분들 같은 경우에 오히려 산재 승인율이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질병마다 퇴직한 시점에 따라서 승인율이 좀 다르다. 기본적으로 근골격계 질병 같은 경우에는 퇴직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승인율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불승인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퇴직한 지 오 년이 지나도 충분히 인정되기도 하고 칠 년이 지나도 인정되는 분도 있긴 합니다. 물론 퇴직하자마자 진단받는 분보다는 산재 승인율이 좀 현격히 떨어진다. 자, 실제 사례로 한번 설명 드려볼게요. 이제 군대를 다녀오시고 나서 사업을 하시다가 아이엠에프 때 폐업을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 사업이 무너지고 나서 뭐 신용불량이 되고 나서 이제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평소에 안 하시던 이제 건설 현장에 가셔서 뭐 철근 업무를 육십 대 초반까지 뭐 이십 년 넘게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일만 하시다가 나중에 육십이 넘어서 퇴직을 하시겠죠. 그러면 이런 분들이 퇴직하고 나서 한 오 년쯤 지나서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아, 퇴행성 관절염 지금 사 기다. 어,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뭐 인공관절 수술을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진단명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직업병 산재로 인정을 받았을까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직업병 산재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진단명 자체가 이제 슬관절의 퇴행성 관절염으로 찍혀 있긴 했지만, 그리고 퇴직한 지 오 년이 지나긴 했지만 육십 대까지 이십 년 동안 일했던 기록 자체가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그 외적인 요인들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분도 젊을 때부터 일을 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아서 직업성 산재로 인정을 받았다. 자, 그러면 퇴직한 근로자분들 직업병 산재를 신청할 때 중요한 포인트들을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산재는 퇴직 시점이 기준이 아닙니다. 진단 시점이 기준입니다. 진단 시점 기준으로 몇 년이냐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의사가 병명을 진단한 시점이 제일자가 돼요. 산재는 뭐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요양비 그리고 휴업급여, 장애급여가 있습니다. 근데 소멸시효가 달라요. 법적으로 청구할 수 있는 병원비 그리고 휴업급여는 진단 일자로부터 삼 년 이내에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장애급여는 소멸시효가 오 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퇴직 시점으로부터 삼 년, 오 년이 아니라 진단 일자로부터 삼 년, 오 년이고 진단 외에도 요양이 종결된 시점으로부터 또 오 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기간이 길다. 자, 두 번째는 산재를 신청할 때 나이의 제한이 없다는 겁니다. 근거법령 자체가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삼십칠 조에 있는데 업무와 질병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만 입증이 되면은 업무상 질병 산재로 인정을 하고요. 어디에도 나이에 대한 제한이 없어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일 때문에 병이 생겼다면 그리고 더 악화됐다면 산재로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물론 설명드렸다시피 퇴직하고 나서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근골격계 질병은 좀 승인율이 떨어질 수 있으나 뭐 폐질환이나 직업성 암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몇 살이든 사실 상관이 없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음, 이거는 저희가 많이 듣는 말인데 병원에서는 퇴행성 질병은 보통 산재로 인정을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의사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고령자에게 발생하는 직업병들이 대부분 퇴행성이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대표적인 직업병 자체가 뭐 관절염, 허리디스크, 뭐 회전근개 파열, 폐질환, 난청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병원에서는 아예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오는 노화고 뭐 이분이 산재로 인정될 것 같으면 우리나라에 산재 아닌 사람은 어딨냐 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공단에서 판단하는 기준이 좀 달라요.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업무적 신체 부담, 그러니까 일을 해서 내가 근골격계 질병, 예를 들어 퇴행성 질병이 연령 증가에 따른 자연스러운 퇴행성 변화가 가속화되었는가를 판단을 해요. 그래서 연령에 비해서 자연스러운 퇴행성 변화가 가속화됐다라고 보게 되면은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행성이라고 해도 무조건 산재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퇴직자도 산재보상금이 똑같이 나오는지 물어보시는 경우 많습니다. 재직 중이 아닌데 어떻게 산재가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재직 중에 다 산재보험료를 납부를 하셨기 때문에 퇴직을 하시더라도 업무와 질병 간의 인과관계만 인정되면은 퇴직자든 고령자든 산재로 보상금이 나온다. 산재보상금은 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는 요양급여, 요양비죠. 그래서 병원비 중에서도 급여에서 본인 부담 치료비는 지급이 되고요. 대신 비급여 부분은 안 나오긴 해요. 그리고 휴업급여, 치료기간 중에 이제 본인이 받았던 월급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휴업급여로 지급을 받게 되는데, 이게 퇴직을 해도 나옵니다. 재직 중에만 나오시는 줄 아는 분들이 꽤 계셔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애급여는 말 그대로 노동능력 상실률이에요. 그래서 치료하고 나서도 만약에 장애가 남게 되면 연금이나 또는 일시금으로 지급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고요. 그래서 뭐 단순히 치료비 말고도 휴업급여나 장애급여 같은 보상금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고령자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핵심 내용 다시 한 번 더 요약을 해드리면은 산재는 나이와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퇴사 후라도 진단만 되고 나면 진단일자로부터 뭐 삼 년 그리고 오 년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 그리고 장애급여가 나올 만한 상병이면 치료 종결된 시점으로 오 년까지도 신청이 가능하고, 직업성 암이나 폐질환 같은 잠복기가 긴 질병은 퇴직하고 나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충분히 산재로 신청해서 인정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청을 해보셔라. 퇴행성이라는 말이 붙는, 어, 질병, 상병 코드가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셔라. 재직자가 아니라 퇴직자라도 산재 승인 시 병원비 그리고 휴업급여, 장애급여 모두 보상을 받을 수 있다. 네, 오늘은 은퇴한 지 그리고 퇴직한 지 오래 되더라도 산재로 신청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내용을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놈놈의 임준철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